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, 여러 섹터 포트폴리오 구성의 장점과 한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원래 포트폴리오는 어, 서류 가방이나 어, 서류집을 뜻하는 어, 어휘죠. 그러니까 문서를 모아서 휴대할 수 있다는 데서 나온 얘기죠, 사실은. 아, 그래서 어, 뭐, 뭐 예술 분야에서도 뭐 창작품을 모아둔 일종의 뭐 경력 증명서도 쓰고 있습니다만, 어, 우리는 지금 어, 주식하면서 어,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한 그 투자 리스트 뭐 이런 음, 내용이 되겠죠. 그래서 경제 시사 관련된 용어로 할 때는 이제 분산 투자된 자산 집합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. 근데 이제 여러 섹터라는 건 이제 우리가 뭐 에너지 섹터도 있고, 어, 뭐, 어, 뭐 인프라도 있고, 뭐 건설, 뭐, 어, 자동차, 뭐 심지어 원자력 섹터도 있을 수가 있겠죠. 어, 뭐 그런 내용들을 다, 다 담아서 그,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구성을 하게 되면 장점도 있는 반면에 한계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우리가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어, 어떤 전쟁이 난다든지 중동이 전, 중동에 그 전쟁이 생긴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 에너지 가격이 뛰게 되죠. 그럼 이제 그 에너지를 어, 주요 어, 생산 원가에 많이 포함되고 있는 그런 산업은 또 이렇게 타격을 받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그쪽 분야의 산업은 그 주가는 또 직격탄을 받게 돼서 결국은 어, 또 수익률이 떨어지게 되죠. 그래서 뭐 hedging이라는 용어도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어떤 산업이 갑자기 뜨게 되면 어떤 산업은 또 이렇게 어, 축소되고 이런 어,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 이게 에, 장점이라는 거는 일단 어느 정도 minimum, average, 평균 정도인 것은 할 수가 있습니다만, 어, 예를 들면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많이 음, 몰빵한다는 거죠. 몰빵, 몰빵 투자를 하게 되면 우리가 엄청나게 어, 수익을 많이 볼 수도 있지만 그 반대의 경우는 우리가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보게 되는 거죠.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장점과 한계를 얘기한 거죠. 아, 그래서 이제 산업의 특징이라는 게 있는데, 인더스트리가 이제 산업 분류가 여러 가지 산업이 있습니다. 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뭐 부동산 섹터도 있고 건설 섹터도 있고, 어, 우리가 또 건설 부동산 쪽도 이제 리츠, 리츠라고 해서 어, 어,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대규모로 할, 진행할 수 없기 때문에 돈을 어, 모아가지고 어, 투자를 하는 그런 리츠 상품이 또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뭐 에너지가 이제 여러 가지 소스가 있죠. 음, 신재생 에너지도 있을 수 있고, 그냥 전통적인 석유, 그다음에 엘엔지, 뭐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. 수소도 이제 또 뭐 어, 그레이 수소서부터 그다음에 이제 블루 수소, green hydrogen 이렇게 다양한 게 있습니다. 각각의 그 어, 그다음에 이제 그 <clears throat> 어, 전지, 수소 전지를 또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우리가 산업적인 음, 내용에 대해서도 그 이해를 좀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제 뭐 그 선행 투자 뭐 이런 게 있죠. 선행 음, 선행 선행이라는 게 이제 어, 보시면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. 선행, 그다음에 이제 후행이 있고요. 예를 들면 경기가 좋아진다 그러면 더 좋아 먼저 좋아지는, 돈이 풀리게 되면 뭐 이런 게 있고요. 그러니까 뭐 무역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많이 에, 사- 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럼 무역을 하게 되면 일단 그 대기업들이나 그 무역회사들이 돈을 많이 받겠죠. 그 돈이 가서 하청 기업이 어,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럼 하청 기업이 또 통해서 지역 경제가 살기 때문에 그 소비재 산업은 또 후행이 되는 거죠. 먼저. 그러니까 윗목이 좀 따뜻해져야 또 아랫목도 따뜻해지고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런 얘기가 이제 선행이다, 후행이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 특정 산업은 이제 counter cycle effect라는 얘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특정 산업은 이제 카운터 사이클이다. 이 카운터는 이제 반 경기적이라는 얘기죠. 반대로. 그러니까 어, 어떤 산업이 활성화되게 되면 뭐 그 후속으로 후속으로 그다음에 뒤따라가서 이제 카운터 사이클이 되는 건설 건설 경기도 이제 이게 예, 어떻게 보면 약간의 어, 금융산업과 뭐 이렇게 좀 약간 좀 상, 아, 반대적인 경향이 있을 수가 있죠. 금융 주, 주, 저기 금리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어, 분양이 좀 힘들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금리에 영향이 있고. 그다음에 이제 규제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 규제에 따라서도 또 여러 가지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규제라는 게 이제 뭐 안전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당연히 예, 중요한데 그 이외에 필요 이상의 규제를 하게 되면 어, 지금 좀 산업이 축소가 되는 거죠. 아, 지금 테슬라 그 십, 십 October 텐의 그 로보택시도 마찬가지죠. 로보캡. 아, 로보캡도 사실은 이제 에프에스디가 어느 정도 지금 돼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어, 규제를 해서 어떤 도시에서 예를 들면 운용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그 지도도 지금 어, 확보가 돼야 되는 거예요. 디지털 맵 같은 거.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 했습니다. 뭐 수익률 규제라는 게 또 있어요. 이렇게 수익률 규제. Rate of Return Regulation. 뭐 유명한 paper가 있는 건데 마방카 and 존슨이 쓴 거죠. 어, 그러면 이제 이게 수익률 규제, 지금 rate of return, 그 알오이 같은 거를 규제를 하게 되면 이거는 자본을 더 많이 써, 쓰게 된다. 뭐 이렇게 돼서 이거는 마켓이 비효율적으로 된다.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한 거죠. 그러니까 수익률 규제뿐만 아니라 전통적으로 여러 가지 price라든지 price라든지 뭐 이익률, profit rate, profit rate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어, 가격 ceiling을 둔다든지 뭐 입찰에서 무슨 제한을 둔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규제가 있게 되면 다 대부분 비효율적이 됩니다. 비효율적, 비효율적, 비효율. 잘 안 써지네요. 음. 비효율. 우리가 비효율을 이거 타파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이게 Inefficiency인데 마켓도 efficiency 해줘야 되고 그다음에 비효율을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규제를 좀 어, 제거를 하고 어, 합리성을 추구하는 어, 그런 시장이 돼야 되는 거죠. 어, 이렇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뭐 지금 건설 산업 같은 게 지금 어, 지디피에 엄청나게 많이 차지를 하죠. 지금 지디피에. 어, 지디피가. 그런데 이제 이 그 지금 자동차 산업이 뭐 여기에 뭐 지엠, 포드, 어, 레거시적인 그 어, 인더스트리들이 많이 있죠. 어, 포드라든지 도요타, 우리나라 현대자동차, 기아자동차도 있고, 근데 이 전기차가 이제 오 년 전에 들어온 거죠, 사실은. 그래서 실질적으로 전기차가 얼마 안 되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고, 어, 이천삼십 년까지는 이십오 퍼센트가 될 거예요. 이렇게 지난번에 한번 제가 분석을 드렸죠. 전기차 시장이 이십오 퍼센트, 어, 이십오 퍼센트가 이제 되는 거죠. 네. 이십오 퍼센트. 그러면 그 뭐 어쨌든 간에 이제 아, 점점 뭐 내연기관 차가 줄고 전기차를 통해서 어, 소비자들이 선택을 많이 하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그 배터리 문제가 어, 급속 차지도 되고 또 교환도 될 수 있고 또 안전성이 보강되고 뭐 이렇게 되면 이제 전기차가 상당히 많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씨오투를 어, 내뿜는 그런 그 매연기관 이런 것이 이제 상당히 또 이제 어, 모든 국가들이 이제 그 인식을 하게 되면 이 전기차가 이제 많이 커지게 되는 거죠. 이게 전기차 시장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. 그러면 거기에 키 플레이어인 뭐 테슬라, 그다음에 이제 뭐 중국의 비와이디라든지 뭐 한국의 현대라든지, 그다음에 이제 뭐 어, 포드, 지엠, 뭐 그다음에 뭐 저기 독일의 뭐 폭스바겐인가. 근데 좀 근데 이제 메이저 업체들이 이제 그 많이 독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테슬라는 단순하게 전기차 제조업체가 아니라 결국은 거기에 시스템이 있고 프로그램이 있고 소프트웨어가 있고 로봇이 들어가는 종합 융복합 산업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자율주행이 되고 그 자율주행한 차를 저 핸들도 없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도 없는, 페달도 없는 이 뭐 이렇게 되게 되면 이게 이제 우리가 자동차를 하나 사게 되면 뭐 삼천만 원이다 사천만 원이다 이렇게 하게 되는데 심지어 일억짜리도 있는데 일억 넘어가는 것도 있죠, 고가. 근데 우리가 이십사 시간이면 하루에 한 두 시간, 세 시간 이렇게 안 탑니다. 일주일 보면 한 십 퍼센트도 안 타요. 그럼 구십 퍼센트는 돌아다니게 만들어서 그, 어, 영업을 해서, 어, 보충을 해올 수가 있는 거죠. 로봇, 로봇 택시에 가입을 해서. 이렇게 되면 이 테슬라가 지금 이천이십육 년에 뭐 할 거다, 어, 양산을 해서 릴리즈 할 거다 얘기를 했다가, 어, 그 테슬라 저기 일론 머스크가 이천이십칠 년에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이게 규제가 빨리 좀 되게 되면, 규제 완화가 빨리 되게 되면 빨라질 수도 있어요. 지금, 어, 실질적으로 시연한 자동차는, 어, 실질적으로는 레벨 오에 준하는 거가 돼 있어요. 지금 핸들이 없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이제 페달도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supervised가 아니라 unsupervised가 되는 거죠, 사실은. 그러니까 이거 뭐 제한된 도시에서는 뭐 실질적으로 완전히, 어, full 그 unsupervised가 된 그런 어, 로봇 택시가 돌아다닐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리고 이제 항공산업, 제가 뭐 조비를 얘기를 했, 하지 않았습니까? 조비. 조비를 얘기를 했었는데, 어, 조비가 이제 결국은 이제 수직 착륙해서 헬리콥터 같은 경우는 엄청난 소음이 있어요. 그래서 사실은 뭐 부자, 부자 동네 지나가다 다니려고 하면, 어, 소음 때문에, 어, 그 운영 허가를 받을 수가 없는데, 이 조비는 상당히, 어, 가벼운 재질로 돼서 수-, 소음이 백분의 일, 아, 십분의 일인가 그렇죠. 그래서 거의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이백 킬로미터 뭐 이 정도까지 왔다 갔다 갈 수가 있고, 한 네 명 정도도 탈 수 있는 걸로 돼 있어요. 그래서 결국은, 어, 이것도 산업이 될 거다. 그 이, e-mobility 중에 어, 유에이엠이죠. Urban Air Mobility가 되는 거죠. 항공산업이 주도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포트폴리오가 자금의 사이즈가 좀 중요한데, 자금을 뭐 어떻게 하든지 간에, 아, 우리 뭐 조비를 얘기를 말씀드렸잖아요. 뭐 그런, 그런 것들은 뭐 그때 뭐 영 점 오 퍼센트 뭐, 뭐 이 정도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? 영 점 오 퍼센트.
뭐 일, 일 퍼센트까지도 가능할 수 있겠죠. 그런데 이제 이런 그 미래에 한 뭐 열 배, 뭐 스무 배 이렇게 먹을 만한 것들은 잘 선택을 하셔서 되는데, 어, 나중에 뭐 이게 결국은 그 뭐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를 주력주를, 어, 예를 들면 엔비디아, 테슬라 뭐 이런 쪽에 주력주로 해서 삼십, 삼, 사십 퍼센트씩, 어, 작동을 시키고 나머지 갖고 이제, 어, 그 배당주에 뭐 한 삼십 퍼센트, 나머지 갖고 뭐 조금 한다든지. 나중에 지금 원자력 생태계가 지금 해체가 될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원자력 생태계가 안전성이 이제 점점 담보가 되기 때문에, 안전하기 때문에 이게, 어, 오히려 거꾸로 원전 생태계가 복원되면서, 어, 또 스몰 그, 어, 원자력 발전소가, 어, 가동이 될 가능성이 있다. 아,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원자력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자력, 아, 주식이 미국에 지금 상장되어 있는 게 아, 여섯 개 정도 기업이 돼요. 그 중에서 이제, 어, 유명, 유명한 뭐 에스엠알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이렇게 포트폴리오의 다양한 섹터에 지금 하게 돼 있는데 그것의 한계와 또 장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음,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 SEPD 티비님 하여간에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